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요즘 여기저기서 메타버스라는 말을 많이 들을 수 있죠. 하지만 아직은 메타버스란 용어가 낯선 분들이 더 많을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SK텔레콤의 메타버스 플랫폼인 이프랜드를 통해서 메타버스의 세계에 한 발짝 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는 가상 초월 등을 뜻하는 영어 단어인 메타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입니다. 현실 세계와 같은 사회, 경제, 문화활동이 이루어지는 삼 차원의 가상세계를 가리키는데요. 메타버스는 파이브지 상용화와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상황에서 더욱 확산되기 시작하였으며 메타버스 속 경제활동 등 발전 가능성이 높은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모임, 마케팅, 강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SK텔레콤의 메타버스 플랫폼인 이프랜드는 if와 land의 합성어로 메타버스가 가진 초현실적인 이미지를 직관적이고 감성적으로 표현한 SK텔레콤의 새로운 메타버스 브랜드로 누구든 되고 싶고 하고 싶고 만나고 싶고 가고 싶은 수많은 가능성들이 현실이 되는 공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프랜드의 가장 큰 특징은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메타버스 세상을 즐길 수 있도록 프로세스 간소화와 사용성에 중점을 두었다는 점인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프랜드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간편하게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할 수 있고요. 로그인은 티아이디나 페이스북, 구글로 로그인이 가능하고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는 애플 아이디를 사용해서 로그인할 수도 있습니다. 처음 로그인해서 가장 먼저 할 일은 이프랜드에서 사용할 닉네임을 정해주시고요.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아바타도 꾸며주세요. 아바타를 꾸밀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들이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데요. 각종 의상들은 물론이고 헤어도 다양하게 꾸밀 수가 있고요. 안경이라든지 눈 모양, 수염 등 다양한 아이템을 활용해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의상과 헤어스타일만 변경해도 다양한 모습으로 변신할 수가 있습니다. 이프랜드의 메인 화면은 이곳이 메타버스의 관문이 맞나 싶을 정도로 매우 심플한데요. 심플한 만큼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메타버스 세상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내가 직접 메타버스 세상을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이미 만들어져 있는 메타버스 세상에 참여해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모임 공간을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메인 화면에 보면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있죠. 이곳에서 랜드라고 불리우는 모임 공간을 개설할 수가 있는데요. 제목만 입력해 주더라도 바로 개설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왕이면 모임의 성격이 맞는 플레이그라운드도 설정을 해주는 게 좋겠죠. 선택할 수 있는 플레이그라운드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컨퍼런스 홀, 캠핑장, 공원, 카페, 클럽도 있고요. 교실이나 넓은 운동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카트라이더 룸이나 롤룸을 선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클럽으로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플레이그라운드에 따라서 이렇게 서로 다른 인테리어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 건지 혹은 시간을 예약할 수도 있고요. 모임의 성격에 맞는 태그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도록 공개로 설정하거나 혹은 비공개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동은 조이스틱을 이용해서 자유롭게 할 수가 있고요. 화면을 움직여서 각도를 조절하거나 크기도 변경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감정 표현이나 모션을 위한 다양한 이모티콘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손을 들 수도 있고요. 박수를 칠 수도 있고 하트를 날리는 등 다양한 감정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표가 표시된 이모티콘들도 보이는데요. 이런 이모티콘들을 누르면 다양한 춤을 출 수도 있습니다. 상단에도 몇 개의 아이콘들이 보이는데요. 먼저 왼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아이콘은 참여자 리스트와 참여 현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떤 분들이 참여하고 있는지 이곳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동시에 참여할 수 있는 최대 인원은 백삼십일 명입니다. 모임에 대한 정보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굳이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지 않더라도 이곳에서 다른 랜드도 바로 탐색이 가능합니다. 모임에 함께하고 싶은 친구가 있다면 바로 이곳에서 초대할 수도 있습니다. 카카오톡이나 메시지 등 다양한 앱과 연동해서 친구를 초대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면 이프랜드라고 써져 있는 커다란 스크린이 보이죠? 이 스크린에 자료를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공유할 수 있는 자료는 피디에프 파일과 엠피포 영상 자료를 첨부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 자료를 한번 첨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가 첨부한 영상 자료가 스크린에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피디에프 자료를 첨부해 보았는데요. 물론 이곳에서 직접 제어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피디에프 자료나 영상 자료를 첨부해서 함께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멋진 포즈와 함께 기념사진을 남길 수도 있는데요. 멋진 포즈를 취하고 사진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 소중한 순간을 사진으로 남길 수도 있습니다. 마이크를 켜거나 끌 수도 있고요. 랜드 관련된 설정도 할 수가 있는데요. 공지를 새롭게 등록한다든지 참여 모드를 설정한다든지 혹은 급한 일이 있어서 호스트를 변경할 때도 이곳에서 작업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모임에서 나가고 싶을 때는 가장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을 누르면 됩니다.
이제 기본적인 사용법도 익혔으니까 다른 분들은 이프랜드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가장 왼쪽에 있는 아이콘을 누르면 지금 참여자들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참여자를 터치하면 좀 더 다양한 정보도 확인할 수 있고요. 팔로우를 할 수도 있습니다. 호스트가 스크린에 어떤 영상을 하나 띄워놨는데요. 영상이 잘 안 보이죠? 이럴 때는 오른쪽에 있는 네모를 터치하면 이렇게 풀 스크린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터치하면 원래 화면으로 돌아가고요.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프랜드를 활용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가족 모임으로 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지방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어서 가족들이 함께하는 시간을 갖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이프랜드 캠핑장에서 즐거운 이야기꽃을 피우기도 하고 불멍을 때리기도 하고 현실에서는 가당치도 않은 춤솜씨를 자랑하기도 합니다. 영상통화로도 만날 수가 있는데 굳이 이프랜드를 이용해야 될까 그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비록 가상의 존재이긴 하지만 아바타를 통해서 만나는 것은 영상통화와는 다른 또 다른 즐거움이 있습니다. 말로는 그 느낌을 전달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꼭 직접 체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통해서 전화통화를 하는 것처럼 선명한 음성대화도 함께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같은 공간에 함께 있는 것처럼 생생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SK텔레콤의 메타버스 플랫폼인 이프랜드에 대하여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그 사용법이 정말 쉽고 간편하죠. 메타버스는 정부에서도 관심을 갖고 육성하는 대표적인 미래 먹거리 중 하나인데요. 여러분들도 이프랜드를 통해서 메타버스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